안녕하세요. 지방시 양과자입니다. 오늘은 혈관에 찌꺼기가 껴서 걱정되시거나 칼슘제를 드시면서 칼슘 석회화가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영상입니다. 지금 여름이 왔기도 하고 실천하기에 너무 좋은 시기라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레몬물을 만들어서 마시는 건데요. 얼마 전 나 혼자 산다를 보는데 기안84님이 혈관에 찌꺼기들이 많다고 검진해서 나왔다고 밝혔죠. 그래서 레몬물이 좋다고 해서 먹는다면서 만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거 보면서 저도 참 실천하기 쉬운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혈관 칼슘 침착에 도움이 되는지 그 원리를 한번 파보고 괜찮은 것 같으면 만드는 방법과 여러 섭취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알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우리 몸에 칼슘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혈관이나 다른 조직에 칼슘이 침착이나 석회화가 일어날까봐 걱정돼서 칼슘을 안 드셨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얼마 전 라이브 할 때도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식사로 충분한 보충이 어렵기 때문에 추가로 하루 500에서 600mg 정도 섭취해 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런 석회화가 단지 칼슘을 먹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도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칼슘이 조직에 침착되는 건 미네랄 불균형, 전해질 불균형, pH 불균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들로 우리 몸에 칼슘이 이용될 수 없는 형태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그게 칼슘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건데요. 오히려 이런 침착이 생긴 사람들이나 칼슘 섭취가 적은 사람들은 이용할 수 있는 칼슘이 부족하기 때문에 뼈를 녹여서 모자란 칼슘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골다공증에 걸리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아무튼 칼슘제는 먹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대신 아까 말한 이용이 잘 되도록 환경을 만들어줘야 조직의 축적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바로 이 환경을 만드는데 레몬물이 도움이 됩니다. 그럼 레몬물은 혈관 찌꺼기나 칼슘이 침착되지 않도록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레몬에는 구연산, 비타민C, 칼륨, 비타민 B, 펙틴 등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 혈관 석회화와 관련된 그 영양 성분들을 살펴보고 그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검증한 자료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레몬에 들어있는 첫 번째 볼 영양소는 칼륨입니다. 레몬주스가 칼륨을 공급해서 혈관 칼슘 석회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혈액 내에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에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 낮은 사람들이 심혈관 사망 위험이 더 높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고요. 칼륨을 적절히 식이로 섭취해주면 고혈압이나 만성 신부전 같은 심혈관 질환을 개선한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칼륨 섭취가 칼슘의 석회화를 개선시킬 수 있는가입니다.
여기 한 논문에서 지금까지 알려진 칼륨의 효과가 어떤 분자적 메커니즘에 의해서 칼슘 침착을 억제하는지 밝혔습니다. 먼저 생체 외에서 대동맥 배양 모델을 이용을 해서 배양액의 칼륨 농도를 조절해서 칼슘 침착의 정도를 확인했습니다. 그림 2를 보시면 정상 칼륨 농도보다 낮을 경우 칼슘이 침착이 이렇게 빨갛게 두드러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높은 칼륨 농도는 그런 칼슘 함량을 더 낮춘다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이유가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이 연구를 했을 때 저칼륨 농도는 세포 내에 칼슘을 증가시키고 이런 반응으로 인해서 CAMP Element Binding Protein이라는 CREB를 활성시켜서 자가포식을 과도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혈관 평활근 세포의 석회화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높은 양의 칼륨은 이런 반응과 반대로 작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 연구가 있었지만 이 연구를 통해서 죽상경화성 혈관 석회화나 아니면 혈관 경직을 조절하는 데에 식이 칼륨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레몬즙을 탄 물을 마시면 그 안에 들어있는 칼륨이 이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것이죠. 자, 다음 혈관 석회화를 막아주는 두 번째 영양 성분은요, 바로 구연산입니다. 구연산과 칼슘 석회화에 대한 연구는 칼륨보다도 훨씬 많았습니다. 구연산뿐만 아니라 레몬주스에 대한 연구도 되어 있었는데요. 레몬은 결석이 형성되는 원인인 칼슘 결정화를 억제하는 구연산이 감귤류 중에서 가장 높은 농도로 들어있기 때문에 레몬주스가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연구 자료를 보시면 실제로 레몬주스의 구연산 농도는 오렌지 주스의 농도보다도 약 5배 정도 더 높았습니다. 구연산과 관련한 연구는 혈관 석회화보다 요로결석 쪽에서 훨씬 많았는데요. 레몬주스는 쥐의 요로결석 모델에서 결석 형성을 덜 시키고 보호작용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고요. 또한 폐경기 여성의 칼슘 보충을 할 때 이런 레몬주스를 같이 먹어서 구연산이 보충이 되면은 요추와 대퇴골의 골밀도가 유의하게 증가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섭취한 칼슘이 이용되지 못하는 형태가 아닌 이용 잘 되는 형태로 뼈로 가서 잘 이용되게 하는 거란 말이죠. 레몬주스의 킬레이트화는 칼슘 및 철과 같은 미네랄들을 보다 더 수용성으로 잘 만들어줘서 흡수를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또 다음 연구를 보면 구연산이 만성신부전 쥐의 혈관 석회화를 약화시켰다는 논문입니다. 그러니까 개선시켰다는 거죠. 구연산을 섭취한 그룹에서 동맥의 세포벽 변화가 줄어들고 동맥에 침착된 칼슘 양도 감소된 것을 확인했고요. 이외에도 구연산이 혈관 석회화나 조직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준다는 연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구연산이 감귤류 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있는 레몬즙을 먹으면 그만큼 혈관의 칼슘 침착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 레몬에는 혈관 석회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물질 또한 들어있습니다. 레몬주스는 구연산염, 비타민C, 비타민 E, 에리오시트린, 헤스페레틴, 리모노이드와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서 높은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 및 신세뇨관막 이런 표면에 지질 과산화를 방지를 해서 혈관과 신장에서 칼슘 침착을 좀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그냥 물은 좀 마시기 힘든데 레몬이 가미되어 있으면 맛도 좋아지기 때문에 수분 섭취로 피의 농도를 조금은 묽게 해주기도 하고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내의 pH 균형이 유지돼서 내부 노폐물을 깨끗하게 해준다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알고 보니까 저도 레몬물이 나에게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 지방시 라이브로 제가 모발 미네랄 검사 결과한 거 보여드렸는데요. 그 결과에서 5년 전부터 한 결과인데 제 머리카락에 불용성 칼슘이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많이 개선되었지만 5년 전부터 검사 결과를 쭉 보면서 칼슘막이 그래도 계속 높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혈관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도 지금 레몬물을 만들어서 마시려고 도구를 주문을 했고요. 일단 검사받고 미네랄 균형을 맞춰주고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중이지만 여기에 레몬물까지 더하면 효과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만큼 오래된 칼슘막을 제거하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기 때문에 레몬물 먹고 다른 영양제와 시너지 효과를 내게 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름이라 물도 많이 마시게 되는데요. 제가 그냥 물을 좀 잘 못 마시는 편인데 미리 냉장고에 레몬을 짜둔 물을 한 통씩 넣어두면은 자주 맛있게 물을 섭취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안84님처럼 쭉쭉 짜내는 기계를 구매하진 않았고요. 레몬즙 짜개를 검색을 해서 저렴한 이렇게 유리로 된 눌러 짜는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한 8,000 얼마 정도 합니다.
레몬물 만드는 방법은요, 2리터 생수통에 물을 약간 따라내고 레몬 2개 정도를 짜 넣으면 됩니다. 각자 마시기 좋은 농도로 레몬수를 가감하면 될 것 같고요. 기안팔사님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생수 4통을 레몬을 이제 여러 개를 짜가지고 만들어 두셨는데, 아무래도 냉장 보관이지만 신선한 게 영양소 손실이 좀 적기 때문에 저는 한 통씩 만들어 두려고 하고요. 만드는 방법이 너무 쉽기 때문에 한 통씩만 만들어도 여러분들 귀찮지 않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몬물 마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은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빈속에 드시지 마시고 식사 중간중간 또는 식후 드셔도 됩니다. 따라서 굳이 아침 공복에 마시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되고요. 물 대신 습관처럼 자주자주 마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슘제 먹어줄 때도 이 물로 마셔주면 칼슘의 이용이 더 잘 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칼슘제와 레몬주스를 섭취해서 뼈의 골밀도가 훨씬 증가한 연구가 있었고요. 그러니 그렇게 같이 마셔주시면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레몬 과일 말고 이미 즙이 만들어진 게 팔잖아요. 농축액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함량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갓 짜낸 과일에서 짜낸 게 가장 칼륨의 농도나 이런 게 좀 높게 나와 있었고요. 그런 자료들이 있어요. 저는 생레몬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혈관에 찌꺼기가 꼈거나 아니면 칼슘제 먹으면서 혈관 내에 칼슘 축적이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실천하기 쉬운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내일부터 한번 레몬즙 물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먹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